인천공항은 전 세계 50대 공항 중 14번째로 바쁜 국제공항으로 총 404편의 항공편과 71, 169, 722명의 승객을 수용하고 있다. 일본의 식민지였던 한국을 직접 간다고. 일본인 학생 인천공항 도착 후 5초 후경악한 이유. 일본의 동경 한복판에서 일본 남성이 크게 소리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에 사죄해야 한다 라며 말이죠. 주위에 있는 일본 시민들은 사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를 쳐다보고 있는데요. 그러자 일본 경찰들이 그를 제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해당 사연자를 대신해서 저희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태어나 일본에서 자랐지만 현재는 한국에서 지내고 있는 코바야시 준입니다. 제가 평생을 살아오던 일본을 떠나 지금은 한국에 지내는 게 처음에는 적응이 잘 안 되었지만 지금은 왜 진작 안 왔는지 후회가 될 정도로 한국에서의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에 글을 쓰는 이유는 제가 대학교 때 일본의 충격적인 모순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역사에 대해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렇기에 일본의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한국의 역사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어요. 저는 과거에 한국이 조선시대였을 때도 저희 일본은 한국을 침략하고 그 후에도 일본은 항상 한국보다 선진국이었으며 한국은 저희 일본의 식민지 지배 아래에서의 시기도 있었다는 역사만 배웠었죠. 그렇기에 당연히 일본은 한국보다 우수한 나라이며 선진국이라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일본의 도쿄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저희 대학교는 일본에서 가장 유명하고 역사적인 대학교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높은 수준의 교육 및 연구를 제공하고 있죠. 저는 대학교에 진학해서 교수님들의 수업과 토론으로 좀 더 자세한 일본의 역사를 알 수 있었지만 그건 저한테 큰 혼란을 가져다 주었죠. 저희 일본인들은 대대로 귀하게 여기는 보물이 있습니다. 일왕조차도 보물 앞에서는 고개를 숙여 절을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보물에 관한 엄청난 사실이 이 책에 써져 있었습니다. 이 보물은 일본이 한국의 속국이며 일본이 과거 한국을 극진히 모시며 충성을 맹세했다는 증거라고 써져 있었습니다. 보물은 일본 왕실에서 가장 극진히 모시는 1급 보물인데 그간 일본 왕실이 꽁꽁 숨겨둔 탓에 베일에 쌓여 있었다는 겁니다. 일본의 1급 보물로 지정되어 있었지만 외부에는 공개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최대한 비밀에 붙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일본의 보물은 한국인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 사실이 알려지면 일본은 충격에 빠질 거라는 게 이유였습니다. 저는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나의 일본이지만 그것은 거짓된 허상이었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이렇게 억지를 쓰고 있는 게 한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보물에 대해 좀 더 알아봐야겠다고 생각했고 아키히토 일왕은 나는 백제인의 혈통이다. 고로 한국의 친밀감을 느낀다. 라는 발언을 했었고 속일본기에는 일본 천황가는 백제 무령왕의 후손이다. 라고 표기되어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일본인들에게 일왕의 존재는 너무나 대단하기에 저는 존경의 마음은 사라지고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저는 그렇게 일본의 잘못은 한국에 사과해야 한다는 마음이 생겼고 진실은 바로잡혀야 사과를 할 수 있고 잘못을 반성해야 좀 더 나은 길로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일본의 역사학자협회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날라오는 답변은 허망했습니다. 일본은 그런 과거를 인정할 수 없다는 공문이었습니다. 일본 일왕조차도 인정하고 있지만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왜 역사학자들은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라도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해서 저는 저희 대학교 앞에서 1인 시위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시위를 진행하였지만 사람들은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습니다. 일본의 불편한 진실을 알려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 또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렇게 30분 정도 지났을 무렵 경찰이 저에게 다가와 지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면서 저에게 철수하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정당하게 시위를 하고 있다고 말하였지만 경찰 측에서는 여러 번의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철수해야 한다고 했지만 저는 갈 수 없다고 실랑이를 벌였고 저는 결국 경찰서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일본이지만 정말 이런 곳에는 더 이상 지내고 싶은 마음이 없기에 부모님께 해외로 나가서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중 선택지에 한국과 홍콩 그리고 태국이 있었고 일본 역사를 공부할 때 한국을 많이 알게 되어 알게 모르게 한국에도 내적 친밀감이 있어 저는 한국을 택했습니다. 역사를 공부할 때 한국은 일본보다 항상 아래라는 것을 강조당해왔고 그렇게 배워왔기에 당연히 문화 등 시설들조차 안 좋을 거라고 생각했었지만 제가 처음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에는 정말 놀랐어요. 최첨단 청소 로봇부터 짐꾼 로봇까지 영화에서나 봤던 AI 로봇들이 공항을 누비고 있었어요. 심지어 에스컬레이터와 무빙워크는 공항 곳곳에 설치돼 있어 저는 정말 편하게 공항을 다닐 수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은 공항이 아니라 마치 고급 호텔에 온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내부는 정말 고급스러웠어요. 그런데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정말 호텔이 공항 내부에 있었어요. 공항에서는 잠을 잘 수 있는 시설이 마련되어 있었고 거기에는 씻을 수 있는 샤워 시설에 푹신한 침대까지 제가 알고 있는 한국과는 너무 달라서 신기했어요.
그렇게 저는 버스를 타기 위해 터미널로 향했고 부산으로 가는 버스표를 뽑기 위해 키오스크에 갔는데 WWW 그렇게 저는 버스를 타기 위해 터미널로 향했고 부산으로 가는 버스표를 뽑기 위해 키오스크에 갔는데 한국어로만 되어 있어서 저는 그렇게 아는 한국어 단어를 총동원해서 표를 뽑고 있었어요. 그러자 옆에서 한국분 한 분이 와서 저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못 알아듣는 저는 멍하니 서 있었는데 한국분이 제 키오스크 화면을 한번 터치하더니 키오스크 화면의 글씨가 전부 일본어로 바뀌었어요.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한국인의 배려에도 놀랐지만 외국인에 대한 서비스까지 이렇게 잘해놓은 한국을 보고 한국에서 생활이 기대됐어요. 그렇게 버스표를 받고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 저는 공항을 둘러보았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깔끔한 시설은 물론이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정말 많은 것뿐만 아니라 편리하게 쉴 수 있게 해놓았고 식당의 종류도 다양해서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이 와도 식사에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았어요. 또한 화장실도 정말 깔끔하고 화장실 안에서도 다양한 시설들이 존재하더군요. 아이를 위한 베이비룸부터 해서 여성들을 위한 파우더룸까지, 심지어 돈을 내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요. 그렇게 공항을 구경하고 버스 시간이 다 되어서 버스를 탑승하러 갔는데 제가 그만 실수로 버스표를 잃어버렸었어요. 당황한 저는 분명 버스표를 떨어뜨릴 만한 곳을 가봤지만 없는 거예요. 그때 공항 직원으로 보이는 남자가 다가와 저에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았어요. 어사이 저는 한국분이 일본어를 그렇게 잘하는 것도 놀랐지만 더 놀라웠던 건 제가 버스표를 예매하고 가지고 있었는데 없어졌다고 말하자 저에게 괜찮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저와 버스에 같이 가더니 저한테 핸드폰을 켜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핸드폰을 열었고 그분이 제 거 핸드폰에서 어플을 등록하시더니 거기에는 제가 예매한 모바일 버스표가 있었어요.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버스표를 예매할 때 제 거 핸드폰 번호만 기입했을 뿐인데 모바일로 연동이 되어 있다니 한국의 기술력에 정말 놀랐어요. 탑승할 때 모바일에 있는 QR코드만 찍으면 자동으로 버스표 확인과 좌석 확인까지 해주더라고요. 이런 시스템은 정말 획기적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일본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아직 없어 무임승차를 해서 자신의 좌석이 아님에도 몰래 탑승해 남의 자리를 앉아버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탑승할 때 QR코드로 인식을 해서 모니터에 좌석이 확인된다면 무임승차하는 사람들도 없을 뿐더러 고객 입장에서는 정말 편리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놀라운 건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버스에 탑승하니 이건 호텔인지 버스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웠어요.
그 안에는 핸드폰 충전부터 좌석마다 스크린이 달려있어 서재 거 핸드폰과 연결을 해서 시청할 수 있었고 심지어 이용하는 모든 고객에게는 따뜻한 음료, 차가운 음료 가릴 거 없이 제공된다고 하더라고요. 의자는 거의 누울 수 있을 만큼 세팅도 할 수 있고 각 좌석마다 개인 공간을 보장하듯 커튼도 칠 수 있더라고요. 일본에서는 듣도 보도 못한 이런 편리한 시스템에 한국에 온 지 불과 3시간도 안 돼서 한국에 이미 빠져버렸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부산까지는 4시간 정도가 소요된다고 했겠지만 저는 정말 아무 걱정 없었어요. 오히려 너무 편안했습니다. 이런 곳에서 내가 볼 수 있는 거 다 보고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으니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2시간 정도 가다 보니 한국 버스는 휴게소라는 것을 들리더라고요. 마침 저도 화장실을 가고 싶던 터라 정말 잘 되었다 생각하며 내렸는데 한국의 휴게소는 정말 또 다른 충격을 주더군요. 일본의 휴게소는 식당도 있는 곳도 있지만 대부분이 자판기로 되어 있고 간단한 화장실만 있는 곳이 대부분이었기에 저는 한국의 정말 큰 휴게소에 놀랐어요. 휴게소가 아닌 관광지만큼 거대한 규모의 내부에는 정말 수많은 식당들과 밖에는 다양한 먹거리까지 여기가 푸드코너인지 휴게소인지 모를 정도로 사람들은 정말 많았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니 이렇게 많은 소변기와 대변기는 처음 봤어요. 좋기 100개는 넘어 보이는 소변기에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도 20곳은 넘어 보였어요. 심지어 화장실을 대리석으로 전부 깔아놨더라고요. 저는 정말 헛웃음이 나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화장실을 이용하고 간단한 먹거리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먹을 게 너무 많으니 오히려 못 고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사람이 제일 많이 몰려있는 어묵과 통감자라는 것을 구매해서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사람들이 전부 통감자를 손에 들고 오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그렇게 통감자를 한 입 먹었는데 정말 감탄밖에 안 나왔어요. 이게 감자로 만든 요리가 분명한데 제가 살면서 먹은 감자는 이렇게 맛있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허겁지겁 감자를 다 먹었더라고요. 너무 급하게 먹은 나머지 제가 계속 기침을 하고 있으니 옆에 계시던 탑승객 한 분이 마시라면서 저한테 음료수를 건네줬어요. 저는 처음 보는 사람이 저한테 왜 호의를 베푸는지 몰라 거절했지만 계속되는 기침에 저는 어쩔 수 없이 음료수를 건네 마셨고 그리고는 저한테 괜찮냐고 연거푸 물어보는 모습에 한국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친절한가를 느끼게 되었어요. 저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였고 한국 분은 평상시에 항상 그랬다는 듯 별거 아닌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이런 사소한 배려에 일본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을 느꼈고 한국에 정착해서 살고 싶다는 마음을 얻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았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은 한국에서 한국의 시민의식과 배려 문화를 정말 많이 배워서 저도 진짜 한국인이 된 것 같아요.
일본의 배려 문화와 한국의 배려 문화는 정말 큰 차이점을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 와서 정착하고 잘 지내고 있는 이유는 좋은 인프라와 시설도 아닌 한국의 문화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한 남성이 자신 모국의 일본에 대해 알게 되었고 그 진실로 인해서 한국에 와서 좋은 문화와 좋은 시설에 대해 감탄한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사실이 잘 알려져야 할 텐데요. 일본 일왕이 저렇게 말한 거는 이미 아는 사람들은 아는 내용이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